근데 이제 와서 이게 정품인지 아닌지가 중요한가? 플투가? 이게 몇 년 전 게임기인데.
健一はトレーニングルームで見事に腰を痛めてしまいました。今日もどこにも行けないと金代が部屋でふて寝しています。
플투 1, 2 호환 플투 패드가 있어요?
腰が。わしに構わずお前たちだけで 観光してこい。
허리가 아파. 난 신경 쓰지 말고 너네끼리라도 관광하고 와.
言われなくてもそうしようと思ってたけど、 この雨 の中どこに行けっていうのよ。
말하지 않아도 그러려고 했는데 이렇게 비 오는데 어딜 가!
ついてないなあ。
정말 운 뭐 박았구만. 아니 레나 피 언제 빠냐고. 나 진짜 이거 다음에 아줌마 피 빠는 거면 나 이 CD 반으로 접어버리고 싶을 것 같은데.
Oh my goodness! Look at this rain!
비 왜 이렇게 많이 내려?
And the thunder and lightning. This isn't going to clear up anytime soon.
천둥번개 치고 난리가 났네.
What the heck is going on? We never have all day rain like this, not even during rainy season.
무슨 일이고?
I just feel bad for the Yamadas.
장마 시즌도 아닌데 비가 이렇게 와!
They came all the way to Hawaii, and the weather is terrible.
초월 더빙 부탁드린다고요? 맨입으로? 꺼져. 야, 정품인지는 모르겠는데 어쨌든 호환이 되면 되는 거 아니야? 야, 솔직히 지금 이제 와서 플투에 뭐 정품이네 뭐네 호환만 되면 되는 거 아니야, 플투는? 이게 완전 늑다리야. 야, 지금 대학생이 이 게임기보다 나이 어릴걸? 아닌가? 그건 아닌가?
ついてないわ。
운이 안 따라주는구만. 아닌가? 플투가 언제 나왔지? 자, 두통, 그 다음에 뭐니, 어쨌든 뭐 있네요. 아씨. 그건 못해도 적어도 얘네들이 지금 중고딩보단 나이가 많겠네, 이 플투가.
暇だわ。
그러니까 이쯤 되면 이제 뭐 정품을 뭐 사가지고 호환을 하네 그런 거는 더 이상 고려 대상이 아니야. 일단 돼야 돼. 일단 호환만 되면 돼. 뭐 짭인지 아닌지는 상관이 없어. 일단 뭐 호환이 돼야지. 플투가 00년이라고?
体が心配。
야, 그럼 대학생보다 나이가 많네? 지금 대딩보다 나이가 많네.
まだ やまないのかしら。うん。貧血気味かしら。
빈혈기가 있다고 하네요. 아, 근데 이게 내가 요즘 실기기 말고 이제 에뮬로 돌려야 되나라고 생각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플투는 렌즈가 수명이 있잖아.
내가 알기로는 플투 렌즈가 수명이 있는 걸로 알거든요. 그 CD 읽는 렌즈가?
腰痛い。
제가 알기로는 그렇습니다. 그 렌즈가 수명이 있는 걸로 알아요. 그 CD 읽어가지고 이제 게임을 실행을 해야 되잖아. 이게 영구적인 게 아니라서 뭐 물론 올해는 갑니다. 올해는 가는데
頭痛い。
그러니까 그게 걱정이 되니까 이제 이제 플투 에뮬을 돌려야 되나라고 생각을 하는데, 근데 문제는 또 에뮬을 돌리면 이게 에뮬이 완벽하게 지금 그래픽을 렌더링을 하는 게 아니라 가지고 여기저기 문제가 있어요. 그게 제일 큰 문제지. 자, 이거 뭐라 히에이세? 뭐라고 그래야 돼 이거를. 어쨌든 저게 배인가? 오나카? 저 배 같은데? 야, 일단 시비 털자. 일단 배인지 등인지 알았으니까 시비 털자. 이리와. 네모 누르면 되거든? 네모 누르면 얘가 이제 시비 걸리거든?
体が、何これ。
오케이. 야, 심지어 바지 입은 것도 오사카 아줌마야. 오케이! 여기저기 V 한 대씩 다 쳐보죠. 오케이! 오케이! 아, speedrun 이렇게 하는 거구나. 아하! 허리 그러면 요통이 있다는 소리네, 요통.
少し健康に なったような気 がするわ。
아! 아니, 근데 그래도 일단 피는 빨아야 돼. 그 물속에 들어갔다 나오려면 피 빨긴 해야 돼. 이쪽 빨죠, 이쪽. 뭐야! 아니, 요통인데 발이 왜? 아, 이해가 안 되네? 와, 이 미친 새끼. 응, 발 물 거야.
なんかムズムズする。
노래 왜 이렇게 싼마이 하냐? 으아! 미친 새끼 아줌마.
助けて。
알마! 미쳤어?
오케이. 이제 피만 빨면 돼, 피만 빨면 돼, 피만 빨면 돼. 지금 많은 사람들이 스위치로 그 포켓몬 히오스 하고 있을 때 나는 이제 이렇게 특이한 게임을 한단 말이야. 다들 지금 히오스 하고 있을 거 아니야. 맨날 히오스 욕하더니 포켓몬 스킨 씌운다고 히오스 하는 거 봐. 난 이해가 안 돼. 그렇게 히오스를 욕하더니 포켓몬 스킨 씌웠다고 히오스를 해? 결국은 간판이 중요한 거야, 간판이. 어? 그게 히오스였냐 똥게임이냐는 중요하지 않아. 간판이 중요하다고. 간판가 주요난다. 간판가 다이지난다요. 極道の世界にはな、看板が最も大事なんだ。 어! 오, 진짜 미친 새끼. 와, 기상속도가 미친 할망탱이 돌았나 이거. 잠깐만, 저거 SSS가 뜬 거 같은데? Special sucking spot? 오휴, 위험했어. 어! 아줌마 왜 이렇게 예민해?
お父さん、
개선 넘네 이 할매. 아, 이거 스태미나 relax 그 파워 올려야겠다. 안되겠다. 너무 야하다.
くー。少し健康 になったような気 がするわ。
너의 special sucking spot은 어디니? 입술! 빨기 싫다. 아, 내가 이러려고 모기 게임 했나 자괴감이 드는구만 이거. 어, 뭐야, 왜 heavy가 아니지? 미쳤네.
もうやーね。
이거 가볍다고 못 들어갈 건데.
誰か来て。
난 둘 다 싫어. 난 레나짱이 좋아. 저는 젊고 어린 여자가 좋습니다 라고 하면 또 이제 뭐 그로스 논란, 여혐 막 이런 거 올라오는 거 아니겠지?
야, 근데 솔직히 내가 개 학고 방송인데 내 그렇게 내 항목 갱신돼가지고 그로스 논란 이런 거 올라오면은 이 중에 한 놈이 범인이야.
少し健 康になったような気がするわ。
지금 내 방송 보고 있는 놈들 중에 한 놈이 범인이라고. 내 방송을 몇 명이나 본다고 임마. 범인 바로 그냥 밝혀낼 수 있어. 이거 거의 그 뭐야, 어? 저 마음의 소리 그거야. 나무위키 누가 작성했냐고요? 몰라요. 누가 작성했는지까지는 모르겠어요. 아, 미쳤나봐 이 아줌마. 왜 이렇게 빨로.
何？
이거 아마 허용량의 2배는 먹어야 되는 것 같은데?
いい子だから出ておいで。
지금이 3칸으로 돼 있으니까 6칸은 먹어야 될 것 같은데.
何もしないから出ておいで。
아무 짓도 안 한다고 지랄하고 있네. 아까 나 존나 때리고
出てきなさいよ。
압사해서 죽였으면서 뭔 아무 짓도 안 한대. 사이코패스 같은 년 저거.
おかしいわね。
이게 유독 그 플투? 유독 그 플투에 들어가는 뭐 component 선이라든가 뭐 흐드미 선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그러니까 부속품들이 되게 내구성이 안 좋은 것 같아. 이게 되게 심심하면 고장나고 심심하면 단선나고 뭐 심심하면 신호 잘 안 가고 막 그러더라고. 아닌가? 내가 이게 옛날에 지금 쓰고 있는 component 선이 8,000원짜리 중국산이거든? 그래서 그런가? 아 씨발 이걸 빨아야 되나? 아 정말 먹고 살기 힘드네 씨부레.
何これ。
그 8,000원짜리 사서 그런 걸 수도 있어. 그러니까 나도 다음에는 정품 사야겠어. 소니 정품. 2, 3만원 하는 건 이유가 있는 거겠지. 그 흐드미 선이나 component 선, 단자. 내가 이거 중국산 8,000원짜리 써서 그런 거 이게 심심하면 마탱이가 가버리네 이거.
少し健康になったような気がするわ。
아니 component가 됐든 흐드미가 됐든.
흐드미 같은 경우는 저거 있잖아. 그 변환기 이런 거. 그 신호 변환기도 중국산이 있고 일본산이 있고 그러거든. 와, 아줌마 전조 영상도. 자. 그러니까 차라리 일본산 쓰는 게 나은 것 같아. 아, 지금까지는 중국산 썼는데. 아, 왜 이래 이 아줌마! 야, 좀 빨려 줘라. 나도 너 이거 빠는 거 안 좋아. 나도 니 딸 거 빨고 싶지. 아니, 말이 이상하네 이거. 아니, 어쨌든 씨부레야. 아니, 말이 씨발 뭘 말을 해도 이상하게 들리네 이거. 아니, 나도 플삼 때 component 짭 썼다가 화질 뭉개져서 정품 샀다고. 아니, 나도 그래야 될 것 같아. 방장님 정말 한남 같다고요? 야, 닥쳐. 너 때문에 죽은 거야, 너 때문에. 알아? Enjoy sucking! 할매 돌았나 이거. 이거 오사카 아줌마지 이거.
何かいるのか。何この子。
나니 코노코. 오케이. 뭐 한다고 안 나가고, 뭐 한다고 안 나가고. 아, 이게 로고만 돼도 어디가 어딘지 다 나오네. 우악! 저 아타마 내가 어디에 썼지?
少 し健康になったよう な 気が するわ。
옆구리 쪽 했던 것 같은데. Enjoy sucking!
오! 존나 위험했어.
なんかムズムズする。
Suck your blood, baby. 어! 야, 그만 나대. 그만 나대, 그만 나대, 그만 나대. 좀만, 좀 이따가 해, 좀 이따가. 이거 바로 하니까 막 물리더라고. 와이, 아이, 아이! 날 봐라!
何これ。
아줌마 입 벌리고 있는 거 봐. 어우, 극혐, 극혐, 극혐. 오케이. Special sucking spot을 찾았다. 레나는 눈이고 얘는 입술이고. 대체 나한테 왜 그러냐? 나 레나가 입술이면 진짜 전구어도 재밌게 할 것 같은데.
少し健康になったような気がする わ。
이 게임 좀 이상해. 나 이 게임 때문에 한남 됐어. 아, 이거 몇 번 하지도 않는데 저거. 너 안 아프냐? 계속 그렇게 얼굴 때리면? 나 이해가 안 돼.
何あんた。
돌아버리겠네 아주. 이거 무조건 이번에 포인트 얻으면은 그 relax damage인가 그거 올려야 돼. 무조건 그거 올려야 돼. 아, 이거 완전 제대로 정 굽는다 이거. 이래서 괜히 밸런스형 성장을 하라는 게 괜한 게 아니었구만.
少し健康になったような気がするわ。
Enjoy sucking. 아, 정말. 야, 이제 3분의 1 빨았다.
なんかムズムズする。
아직은 한 목숨 있으니까 괜찮긴 한데.
なんかムズムズする。
오케이.
なんかムズムズする。
빼고. I like your blood.
Without your blood.
아, 이것도 매 스테이지 먹어줘야 되고. 야, 이게 생각보다 심도 있는 게임이네, 이거.
Suck your blood, baby. I need your blood.
자, 중년 아줌마의 입술을 빨아먹으러 갑시다.
何あんた。
아이, 나 정말. 그냥 빨려주면 안 돼? 사람이 그 상생하는 그런 게 없어.
やめて。
아, 너무 한남 같다고요? 너네도 한남이잖아요. 왜 나만 한남이라 그래?
왜 나만 갖고 그래?
少し健康になったような気がす るわ。
모기는 해충이라고? 이런 모기가 있다면 얘는 해충 아니잖아? 야, 고혈압 고쳐줘, 요통 고쳐줘, 어? 동맥경화 고쳐줘. 야, 이런 모기가 세상에 어딨냐? 야, 세상에 동맥경화 고쳐주는 모기가 어딨냐고. 그 의사도 고치기 힘든 걸 동맥경화를. 얘가 만약에 의사랑 같이 있었으면 그게 딴 게 아니고 이게 라따뚜이라니까? 아이, 그러잖아. 아, 정말 이 아줌마. 아, 나 진짜 내가 일본 게임 무슨 게임 하든 꼭 이 호피무늬 아줌마가 나를 괴롭혀. 아, 용과 같이 할 때도 그냥 그러더니, 아, 이 호피무늬 아줌마 진짜 사람 괴롭히는데 일가견이 있네 아주. 아, 그러고 보니까 부산 아줌마도 이거 이런 거 입고 다니더라, 호피무늬. 용과 같이 해서 에이스라고? 나는 할매 쓴 적 없어. 2에서는 마에다 쓰고 다른 대체제가 있는데 내가 왜 써야 돼 대체 아줌마를? 어? 내 아줌마를 왜 써야 돼? 대체제가 있는데 할매를 왜 쓰냐고.
少し健康になったような気がするわ。
그런 건 초보자들이나 쓰는 거라니까. 아, 난 이해가 안 돼. 하이 하이 하이. 아유 아유, 나 오늘 할 거 많단 말이야. 긴 사이가 아니고 간사이. 간사이가 이제 관서죠, 관서. 옛날에는 그냥 한자식으로 우리나라가 그냥 한자 읽는 것처럼 해서 관서라고 했는데 지금은 간사이라 그러죠. 고유명사라서. 그리고 일본 얘기 좀 하지 마.
少し健康になった ような気が するわ。
어? 일본 가고 싶단 말이야. 어? 내가 일본 못 가면 너네들한테도 안 좋아. 너네들 야방 못 보는 거야. 나 매지컬 트윈테일 갈 거라니까? 다 빤 거 아닌가 이거?
何？
아유!
정말 이 아줌마 왜 이래! 몇 년 뒤에 갈 수 있는 거 아니냐고? 모르지 뭐. 백신 맞으면 또 금방 갈 수 있을지도 모르고. 뭐 변이 바이러스 화이자 같은 거, 뭐 화이자 모더나 이런 거 맞으면 변이 바이러스도 어느 정도 막아진다는데. 근데 화이자나 뭐 아스트라제네카는 그래도 이름 좀 괜찮은데 모더나는 좀 사투리 같지 않냐? 모더냐 이거 같지 않아?
はい、そこ。
아님 말고.
お父さん。
그러고 보니까 이번에 삼성전자에서는 그 자사 직원들 전부 다 모더나 맞춘다고 하더라고.
少し健康になったような 気がするわ。
야, 역시 머슴살이를 해도 대감집에서 하라는 게 괜한 말이 아니야. 머슴살이를 해도 그냥 부잣집에서 하라는 게 괜한 말이 아닌 것 같아. 오늘 하루는 봐주도록 하지.
暇だわ。
데이터 없이 후딱 나와서? 그래도 오래 살려면 해야지.
それにしても暇だわ。
아, 그래, 그건 그렇고 한가하네. 어!
特に命に別状はないようですね。
특별히 목숨에는 별 지장이 없는 것 같네요. 시불에 623cc를 빨았다고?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하죠. 예, 녹화 종료.